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다육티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신가요? 어제가 현충일이었죠. 모두 태극기 게양하셨더랬죠? 우리가 이렇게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 게 다 목숨 바쳐 나라를 지켜주신 조상님들 덕분임을 잊지 말자고요. 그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는 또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갑시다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하다 주제를 이것으로 정했습니다. 요즘 자주 비가 오죠? 장마도 아닌데 비가 참 자주 옵니다요. 비가 자주 와서 그런가요? 다육이들 비를 계속 맞춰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다육맘들이 많으신 듯해요. 가끔 오는 비는 괜찮은데 계속 오는 비는 전부 맞게 해도 되는 건지 걱정이 돼서 저에게 많이 물어보시곤 합니다. 해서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할 주제는 여름에 비를 맞추면 절대 아니 될 다육이들과 또 강한 여름 햇빛을 피해 관리해야 할 다육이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봄, 가을에 오는 비는 적당하게 맞춰도 상관없는데 요즘처럼 날이 더워지는 계절엔 절대 비를 맞추면 아니 되는 다육이들이 따로 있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대표적인 아이가 라울입니다. 라울은 햇빛도 좋아하지만 물도 무척 좋아하죠. 그럼 물을 좋아하니 비를 계속 맞게 두는 게 좋을까요? 땡, 아닙니다. 요즘같이 무더운 날씨에 오는 비는 절대 맞추면 아니 됩니다. 왜냐고요? 굵은 빗방울이 라울 잎장에 떨어지면 잎장에 멍이 들거나 힘없이 떨어져 민둥산이 되기 쉽거든요. 온도가 높으니 통풍에 조금만 신경을 못 써줘도 줄기가 무르기도 하고요. 잎장이 무르면 어떻게 되냐고요? 잎장이 무르게 되면 잎장 자체가 투명하게 변하여 우수수 떨어집니다. 잎장이 모두 떨어지게 되면 회복하는데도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고요. 자칫하면 무름병으로 훅 떠나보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 라울은 지금부터 여름이 끝날 때까지 비를 맞추지 마시길요. 너무 물고파하면 가장자리로 빙 둘러 약간의 물만 주세요. 장마 기간은 물 주는 거를 아예 자제하시고요. 또 이렇게 여름 동안 잘 보살펴줘야 찬바람 부는 계절이 오면 또 우리에게 아름다운 색감으로 보답을 한답니다. 다음에 비를 맞추면 아니 되는 아이가 바로 미인 종류입니다. 미인 종류의 다육이들도 라울처럼 잎장이 두껍죠. 미인도 비를 맞으면 라울처럼 잎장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미인은 잎장을 다 떨구면 대부분 회복하지 못하고 훅 떠나가더라고요. 방울복랑이나 라울은 잎장을 다 떨구어도 줄기와 뿌리만 멀쩡하면 시간이 더디게 걸려도 회생하는데 미인은 까칠해서 그런지 회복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 미인도 꼭 비를 피해서 관리하시길요. 다음에 비를 맞으면 아니 되는 것이 있죠.
바로 철화입니다. 창은 대체적으로 물에도 추위에도 더위에도 무척 강하지만 창철화는 비를 맞게 되면 무너집니다. 무너진다니 무슨 소리냐고요? 철화는 특성상 몸통이 하나로 되어 있죠. 비를 맞아 몸통에 약간이라도 무름이 시작된다면 시간이 안 지나서 우르르 공든탑이 무너지듯 그렇게 무너집니다요. 몸통이 하나라 어느 한 줄기도 건지기가 쉽지가 않죠. 해서 철화는 물 줄 때 잎장 사이로 물이 안 들어가게 줘야 한다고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름이 아니어도 철화에게 물 주실 때는 항상 조심하게 주셔야 무너짐을 경험하지 않습니다요. 여름에는 특히 더 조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철화는 물 고프면 잎장 사이사이로 물이 안 닿게 가장자리로 빙 둘러가며 주셔요. 가능한 철화는 물을 아껴가며 키우셔야 하는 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은 강한 햇빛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름 햇살은 정말 따가울 정도로 햇빛이 강하죠. 강한 직사광선을 피해줘야 할 아이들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방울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은 강한 햇빛을 보여주면 이쁜 금이 노란 금빛이 강해지죠. 방울복랑금이 금빛이 강해지면 좋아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금이 너무 강해지면 하늘나라로 간답니다. 다육이들의 금은 적당하게 녹과 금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야 건강하고 튼실하게 살아갑니다. 보기에도 아름답고요. 왜 금이 많으면 하늘나라로 가냐고요? 이렇게 노랗게 금으로만 된 얼굴을 올금 또는 유령금이라 합니다. 올금만 있는 아이는 혼자 살 수가 없죠. 초록색이 없어 광합성을 할 수 없으니까요. 허나 예외가 있는데요. 올금이라도 녹이 있는 다른 줄기랑 이렇게 같이 살아가면 안전하게 잘 살아갑니다. 눈요기 하기에도 아름답고요. 요런 아이들은 괜찮습니다. 예쁘죠? 헌데 또 같은 복랑금이라도 방울복랑금은 강한 햇빛을 피해줘야 하지만 이런 호피복랑금은 또 의외로 강한 햇빛을 받아야 호피 무늬가 더 강해져 아름다운 얼굴이 된답니다. 같은 복랑금이라고 호피복랑금을 반그늘에서 키우면 이쁜 무늬가 흐려지거나 사라진답니다. 그러니 방울복랑금은 오전 햇빛만 보여주시고요. 호피복랑금은 강한 빛을 보여주세요. 꼭 기억하셔요. 반대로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다음에 보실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랑 두들레아입니다.
요 아이들은 동형종이라 여름에 강한 햇빛을 피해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오전 햇살만 드는 자리에 두시면 좋습니다요. 오전 햇살이 들어오는 자리에는 방울복랑금이나 화이트 그린이나 이런 동형종 다육이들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셔요. 여름에 잠자는 동형종은 햇빛뿐만 아니라 물도 아주 조금씩만 주시길요. 잠자고 있는 다육이들에게 물을 많이 주면 뿌리가 썩을 수도 있답니다. 그렇다고 잠자는 다육이라고 전혀 물을 안 주면 미어질 수 있으니 잘 조절해 주셔요. 화이트 그린이는 물도 좋아하고 햇빛도 아주 좋아하는 아이죠. 여름에만 강한 햇빛을 피해 주시고 약간의 물로 관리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오늘은 여름비를 맞추면 안 되는 다육이와 강한 햇빛을 피해줘야 하는 다육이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 경험상 여름비를 맞추는 다육이는 득보다 실이 훨씬 더 큽니다. 허니 가능한 여름비는 모든 다육이들에게 피해 주셔요. 차라리 오는 빗물을 받아서 다육이들 입장한다 해 마감토한 부분에 빙 둘러주시던지 아니면 안전하게 물을 조금 담고 저면 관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마도 가까워지고 기온도 더 올라갈 테지만 우리 다육맘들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다육이들을 보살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잔소리가 너무 많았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무료 나눔과 즐거움으로 소통하는 소낙비 다육 다음 카페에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그럼 오늘도 건강에 유의하시며 많이 행복하세요.